세계 최강의 제국을 세운 칭기스칸, 그런데 정작 몽골인들은 자기 역사를 글로 남기지 않았습니다. 몽골의 역사서는 왜 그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 걸까요? 몽골 제국의 초원은 거대한 도서관이 아니라 사람들의 머릿속이 기록이었습니다. 유목민들은 글보다 기억을 중시했습니다. 칭기스칸조차 문맹이었을 가능성이 크고 말을 타고 다니는 초원 생활 속에서 기록은 불필요했습니다. 그들의 힘은 놀라운 기억력이었죠. 누가 언제 무슨 말을 했는지, 어떤 전투가 어떻게 벌어졌는지를 사람들은 입에서 입으로 전했습니다. 바로 이런 구전 문화 때문에 수많은 몽골 사료는 기록되지 못한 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예외가 있었습니다. 바로 몽고비사 천이백사십 년경 완성된 이 책은 몽골어로 쓰였지만 특이하게도 한자 발음을 빌려 적혔습니다. 덕분에 불태워지지 않고 살아남았죠. 만약 옛 몽골 문자로만 기록되었다면 명나라나 조선 왕조 때 몽골 흔적을 지우려는 과정에서 사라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고려와 원나라 시기에는 더 많은 몽골 기록이 있었지만 후대에 철저히 불태워졌습니다. 그런 가운데 몽골 비사만이 극적으로 살아남아 십구 세기 말에 세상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이 책 덕분에 우리는 칭기스칸 가문의 기원과 몽골 제국 초기 역사를 중국 기록이 아닌 몽골인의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우구데이 칸 시대까지만 남아있어 그 이후의 이야기는 여전히 사라진 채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몽골의 역사는 불타 사라졌지만 기억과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문화가 있었기에, 그리고 기적처럼 살아남은 몽골 비사 덕분에 우리는 아직도 초원의 제국을 다시 읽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 책마저 사라졌다면 몽골의 진짜 역사는 영원히 침묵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